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네, 오늘도 자전거 리뷰 시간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리뷰해볼 자전거는 제 앞에 있는 자이언트의 프로펠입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자이언트 프로펠 이천이십 년형 어드밴스드 프로 제로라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어드밴스 에스엘 모델을 제외하고는 제일 최상위 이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이 자전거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자이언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고 좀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이언트는 여러분들도 좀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겠지만은 뭐 흔히들 얘기해서 이제 농담으로 싸지만 비싼 자전거를 <laughs> 만드는 회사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네, 프리미엄 브랜드하고 비교해 보면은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자전거라는 거를 바라본다면은 굉장히 비싼 가격의 자전거를 파는 회사 중에 하나죠. 대만에서 시작한 이 자전거 회사인 자이언트는 전 세계에서 그 수많은 수백 개가 있는 자전거 회사 중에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 매출로 봤을 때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말 그대로 진짜 자이언트인 회사입니다. 제가 알기로 자이언트는 원래부터 자사의 브랜드가 있었던 건 아니고 미국 회사의 이제 외주로 이제 오이엠으로 자전거를 만들다가 그러다가 이제 자사의 브랜드를 런칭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기술력을 쌓게 되고, 이제 이제 다른 회사들의 이제 물량, 뭐 예를 들어서 뭐 트렉이라든지 꼴라고라든지 뭐 비엠씨라든지 이런 자전거 회사들의 제품들을 오이엠으로 만들다 보니까 기술력이 축적이 되고, 거기다 이제 대만의 좀 저렴한 인건비로 인해서 조금 더 이제 합리적인 가격의 자전거를 만드는 회사로 유명했습니다. 네, 그리고 자이언트의 가장 큰 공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런 전문용 바이크 자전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운시킨 데 최초의 공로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이런 전문적인 자전거라는 거는 진짜 너무나 비싸서 일반인들이 손대기 힘들 정도 수준이었는데, 자이언트가 대량 생산 체제로 해서 가격을 낮췄기 때문에 이런 자전거가 좀 보급화될 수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자이언트가 자전거 시장에 미친 영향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이언트에 대한 얘기는 넘어가고 프로펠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이 프로펠은 이천십사 년에 첫 버전이 나왔습니다. 당시 에어로바이크가 세계적인 유행을 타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에어로바이크를 만들기 시작했고, 자이언트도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프로펠을 만들어냈어요. 당시에도 판매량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산 게 자이언트 프로펠 이천십사 년 버전이었는데 에스엘 쓰리를 당시에 구하기가 정말 힘들 정도로 판매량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한 이 년인가 삼 년 뒤에 한번 리뉴얼을 거치고 또 이 년인가 리뉴얼을 거치고 이번에 새로 리뉴얼을 거친 게 바로 앞에 있는 이 자전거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프로펠을 꽤 오래 탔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비교하는 데 있어서 좀 이렇게 정확한 눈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실력적인 부분은 빼고요. 제가 실력으로서 이 자전거를 평가하기에는 너무나 저는 이제 미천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 이제 디자인이나 이제 구성이나 그런 부분을 리뷰해 드리도록 할게요. 초기 버전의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외형적으로도 이제 굉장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고, 굉장히 특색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앞 휠과 이 뒷 휠의 depth가 다른 부분도 굉장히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구성 요소 요소 하나하나를 먼저 훑어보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디자인. 네, 자이언트 프로펠도 이제 등급에 따라서 여러 가지 데칼 버전이 있긴 한데, 이 어드밴스드 프로 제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와인색, 굉장히 진한 색이 있는데, 데칼은 제가 이제 기존의 이전 버전 막 녹색, 빨간색 이렇게 막 휘황찬란한 라인 있고 이런 버전이 있었는데, 그 버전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정말 조금 별로라고 생각했어요. 너무 막 좀 진짜 자이언트에게 미안하지만 좀 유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도 그래서 막 자이언트는 디자인 팀을 바꿔야 된다 바꿔야 된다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이 버전에 오면서 리브 디자이너가 자이언트 이제 데칼 디자인을 이어받아서 이제 한다고 했는데 좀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굉장히 잘 빠졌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무래도 자전거는 진짜 좀 화려한 거 아니면은 좀 이제 심플이 진짜 베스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심플하게 프레임의 데칼 디자인을 잘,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건 좀 뭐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냥 도색한 다음에 글자 하나 박은 것밖에 없는 그런 형태이기는 하지만, 예, 전체적인 퀄리티나 이런 분위기로 봤을 때는 기존 전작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좋아진 모습입니다. 프레임은 에어로기 때문에 이게 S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최대한 이제 수평탑을 유지하려고 좀 노력을 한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운 튜브는 보시다시피 이제 Kamm tail 현상을 해서 물통을 달거나 이런 거를 했을 때도 조금 에어로 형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포크 같은 경우에도 에어로바이크 이제 특징적으로 해서 이제 옆으로 넓은 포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 스테이하고 체인 스테이가 있는데, 체인 스테이가 이제 기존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 체인 스테이 형태는 거의 그대로인데 시트 스테이가 조금 더 이제 옛날 버전에 비해서 좀 굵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자이언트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저기 보이시는 저 안에, 여기 안에 보면 이제 라이드 센서인데요. 이게 이제 순정으로 이제 달려있는 cadence하고 스피드 센서를 자석으로 이제 인식할 수 있는 센서가 달려 있어서 저런 부분도 이제 순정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좋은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진짜 아쉬웠던 것, 이 리뉴얼이 되기 이제 전작에서의 프로펠이 이 부분이 굉장히 못생겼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다가 얘가 확 좁아져 가지고 모양이 좀 못생겼는데, 지금은 요게 이제 라인이 그대로 올라가면서 요 부분을 예쁘게 처리해 놓은 부분은 이제 신작으로 오면서 굉장히 좋아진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장 같은 경우에는 컨택트 엑스엘 이제 포워드 안장이 달려 있는데요. 이 안장은 굉장히 진짜 편한 걸 떠나서 제가 너무 이 안장을 진짜 극찬하는 부분은 바로 이 clip-on으로 되어 있는 이 시스템 덕분인데요. 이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clip-on으로 되어 있는 이 후미등 때문에 후미등을 따로 장착하지 않아도 그냥 이 후미등이 됩니다. 뒤에서 봤을 때 불빛도 너무나 잘 보이고 진짜 좋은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씨오투 이제 카트리지하고 여기 인젝터를 세트로 이게 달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것도 clip-on입니다. 진짜 굉장히 간단하게 뗄 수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그냥 뒤로 딱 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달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 이 안장은 진짜 너무나 좋은 안장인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 안장을 하나 지금 살려고 준비 중일 정도로 이 안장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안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제 굉장히 이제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핸들바가 왜 이래? <laughs> 이게 원래는 여기 커버가 있어요. 근데 이게 시승차기 때문에, 아, 시승이 끝나고 나면 이것도 자이언트에서 다시 팔아야 되기 때문에 steerer 커팅을 할 수가 없어서 좀 이렇게 기형적인 형태가 지금 되어 있는데, 원래는 여기 위에 커버가 있어서 깔끔하게 선이 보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바인데요. 핸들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진짜 제가 지금까지 만져본 것 중에서 가장 두꺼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처음 만져보면 와, 이거 왜 이렇게 두껍나 싶을 정도로 두꺼운데, 실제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편해요. 그러니까 팔을 올려놓기도 편하고 잡기도 편하고 그립감도 좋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약간 무게에서는 조금 손해가 있겠죠. 네, 다음은 빌트인으로 이렇게 가민 마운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얘가 이제 좀 특이한 거는 뭐냐면 가민이나 와우나 둘 다 이제 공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꼽아 넣어서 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이제 신경을 쓴 거는 괜찮은데, 마찬가지로 얘 형태 자체가 좀 약간 좀 무식하게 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조금은 아쉬움으로 좀 남네요. 네, 다음은 프로펠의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이 바로 이 앞휠과 뒷휠의 depth가 다르다라는 건데요. 앞휠은 제가 알기로 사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뒷휠은 육십삼 밀리미터인가 육십오 밀리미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프로펠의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뒷휠 같은 경우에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고, 앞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depth가 너무 크게 되면 조향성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휠을 좀 작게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할 때 아무래도 사십오 밀리미터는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느낌상, 예, 느낌상 디자인 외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한 오십 밀리미터나 한 오십오 밀리미터를 꼽아주고 뒤를 육십오 밀리미터로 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조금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타이어 세팅은 tubeless로 되어 있는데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자이언트에서 새로 나온 케이덱스 타이어가 달려 있습니다. tubeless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밸브에 이제 코어에 이제 마개가 달려 있고요. 이 자전거가 승차감을 좋게 하는 데 있어서 이 케이덱스 타이어가 또 일조를 하는 것 같아요. tubeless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승차감도 좋고 그런 부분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디스크로 스램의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예, 스램 포스 디스크가 달려 있는데 역시나 뭐 브레이킹 성능은 디스크로서 뭐 부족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구동계는 슬램 포스 이탭 엑시스 십이 단이 달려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만족스러운, 네, 진짜 아, 제가 돈만 있다면 제 포커스에 진짜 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이 십이 단 구동계에 대한 만족감은 어, 쓰면 쓸수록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울테그라 디아이투도 좋습니다. 좋습니다만 이 슬램을 쓰니까 아, 참 좋다. 물론 몇 가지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예, 진짜 좋은 자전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말씀드려야 될 거는 이 자전거에는 바로 양발형 파워미터가 순정으로 달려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Q자가 적혀 있죠. 저 Q자가 쿼크 파워미터, 쿼크 니제로인가? 그 파워미터가 이제 순정으로 달려 있는데, 이 자전거 완차의 가격이 칠백만 원인데요. 이 칠백만 원 가격에 양발형 파워미터가 순정으로 달려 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슬램 포스에 달려있는 이 쿼크 파워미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좋은 파워미터이기 때문에 아, 정말 만족감이 이제 뛰어나죠. 물론 디아이투로 사셔도 어, 자이언트에서 이 등급을 사신다면은 자이언트에서 생산한 파워미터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만족감도 높을 것 같아요. 저는 딴 걸 떠나서 이 파워미터가 달려있다는 거에서 이 자전거의 가성비를 정말 엄청나게 높게 쳐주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자이언트 자전거를 얘기를 할 때 가성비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보통 이제 유럽 프리미엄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와, 딱 봤을 때 와, 왜 이렇게 비싸냐. 물론 이 자전거도 비쌉니다. 소비자가 칠백만 원이 저는 싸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자이언트가 가성비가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 칠백만 원 구성에 풀 카본의 이제 모든 구성품들이 다 좋고, 물론 이 안장은 이제 카본 레일은 아니지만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칠백만 원에 쿼크 양발형 파미까지 달려있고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자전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장점만 있는 자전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렇진 않습니다.
곳곳에서 약간 이렇게 원가를 줄이기 위한 많은 노력들이 보이기는 해요. 특히나 이런 핸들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internal 케이블로 해서 들어가는 방식을 채택을 하기도 하지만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조금 약간 눈 가리기 <laughs> 아웅식으로 커버를 담으로 인해서 브레이크 호스를 가리는 이 형태 때문에 이 커버를 씌우더라도 이 스템이 조금 이제 못생긴 현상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일체형 핸들바에 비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좀 있기는 해요. 가격에 맞추기 위해서 조금 이제 합리적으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이제 어, 디테일을 좀 덜어낸 부분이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하면 디테일에서 조금 약한 부분을 좀 보여주기는 해요. 하지만 제가 자이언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진짜 가성비 때문인데요. 이 자전거의 가성비는 진짜 다른 것들과 비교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진짜 유럽 프리미엄 브랜드하고 비교를 해보면 거의 얘는 이제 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줘야 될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이제 진짜 제일 큰 부분은 파워미터가 순정으로 달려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 네, 물론 저는 약간 자이언트에 대한 좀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리뷰를 보실 때 그 부분은 조금 이제 유념하고 봐주셨으면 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자이언트 프로펠도 오랫동안 탔고 저는 이제 터프로드도 제 돈으로 샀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자이언트에 대한 좀 긍정적인 이런 생각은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프로펠의 주행 성능은 어떠한가 라고 물으신다면 역시나 프로펠의 주행 성능은 아, 훌륭합니다. 네, 진짜 승차감도 좋고 부드러운 느낌도 좋고, 그리고 이 디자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고 진짜 예뻐졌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을 정도로 디자인도 좋아졌기 때문에 하차감도 조금은 그래도 좀 생겼고요. 그리고 주행할 때 느낌도 진짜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전거를 타면서 진짜 느꼈던 게 뭐냐면 지금 이 세팅 그대로 다른 자전거들도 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피팅을 좀 맞춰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세팅 자체가 저한테 아주 굉장히 잘 맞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에어로적인 성능도 충분히 느껴지고요. 물론 제 엔진 한정에서요. 하지만 또 단점은 하나는 뭐냐면 무거운 무게. 지금 보시는 이 세팅, 전조등하고 후미등을 달고 그리고 속도계도 달고 물통하고 공구통을 다 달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무게를 재봤을 때 구 점 사 킬로그램라는 꽤 무거운 무게를 달고 있습니다. 딴 거 다 빼고 페달만 달고 마운트만 달았을 때 무게가 팔 점 사 킬로그램예요. 팔 점 사 킬로그램. 네, 가벼운 무게는 아닙니다. 왜냐면 제 프로펠이 칠 점 육 킬로그램 정도 하기 때문에 거의 일 킬로그램 정도 또 차이가 나는 거죠. 물론 디스크나 뭐 이런 부분이 다 이제 포함이 됐기 때문에 그런 무게가 있겠지만, 하지만 이 무게가 uphill을 다니는 데 있어서 아, 좀 부담스러운 무게인 거는 사실입니다. 뭐 부담스럽다기보다는 일 킬로그램 차이가 느껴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게에 대한 부분은 어, 좀 확실히 어, 단점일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고요. 결론을 한번 얘기해 보자면 이 자전거는 저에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자전거입니다. 만약에 제가 에어로 자전거로 제 돈을 써서 기변을 한다면은 진짜 이 자전거를 조금 할인만 받을 수 있다면 이거를 사고 싶을 정도로, 이거를 제가 제가 시승차로 이제 한 이, 삼 주 정도 이제 열심히 타고 반납을 해야 되는데 보내는 <laughs> 마음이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개인적으로 조금 만족스러운 자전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자이언트 프로펠 이공이공 어드밴스드 프로 제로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저는 다음에 이제 또 티씨알이나 이런 다른 자이언트 자전거도 지금 리뷰를 하려고 준비 중이기 때문에 다른 리뷰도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